오늘도 제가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은 이런 모습으로 보여지도록 제 동서남북 주변에 빈 공간, 자유로운 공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나누는데 이 소리가 여러분의 귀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려지는 것은 바로 그 소리가 전해질 수 있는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채우려고만 하지 우리를 우리답게 만들어주고 있는 이 빈 공간, 빈 바탕에 대한 생각은 다 잊어버리고 살고 있기에 창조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감사와 기쁨을 놓쳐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해 첫날이 되게 되면 해돋이도 보러 가고 새로운 각오도 해보고 이거 이것은 하지 않겠다고 결심도 많이 합니다. 참으로 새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한 날의 첫 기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박칠환 시인의 새해 첫 기적이라는 시절을, 시귀절을 읽으면서 시작합니다. 시는 이렇습니다. 황새는 날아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렀는데 한날 한시에 새해 첫날에 도착했네. 바위는 앉은 채로 도착해 있었네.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황새는 날라서, 말은 뛰어서, 거북이는 걸어서, 달팽이는 기어서, 굼벵이는 굴렀는데 한날 한시에 새해 첫날에 도착했네. 바위는 앉은 채로 도착해 있었네. 황새, 말, 거북이, 달팽이, 굼벵이, 또 무생물인 바위, 이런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하여 이야기합니다. 저마다 서로 다른 하늘, 다른 보폭, 서로 다른 방식으로 열심히 살아온 이들이 새해 벅찬 출발을 함께 한날 한시에 맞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은 저절로 열리지 않습니다. 황새는 날고 날아서, 말은 뛰고 뛰어서, 거북이는 걷고 걸어서, 달팽이는 기고 기어서, 굼벵이는 굴르고 굴러서 여기 새 출발점에 한날 한시에 온 것입니다.
한날 한시에 도착한 것으로 보아 그들의 도착에는 일 등, 이 등, 삼 등의 높낮이가 없습니다. 날아서 왔건 뛰어서 왔건 걸어서 왔건 뛰어서 왔건 굴러서 왔건 일 년 내내 앉은 채로 그 자리에 있다가 새를 맞았건 한날 한시에 도착한 것으로 보아 그들의 도착에는 일 등도 없고 이 등도 없고 삼 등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의 압권은 마지막 강물개인 바위의 참여가 압권입니다. 시인은 바위에게 따로 한 연을 뚝 잘라 주었습니다. 바위는 앉은 채로 도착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앉은 채로 도착하더니 남들은 다 그 시간에 날고 뛰고 걷고 기고 굴러왔는데 앉은 채라니 그 기분 나쁘네. 바위는 남들이 보기에 가만히 앉은 채로 새를 맞은 것 같습니다. 거저 먹은 것 같습니다. 자격 미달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시인은 시인이신 하나님은 바위도 열심히 새해 첫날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앉은 채로 말입니다. 시인의 눈에 바위는 자기식으로 가만히 앉은 채로 최선을 다해 달려왔다고 말씀합니다. 이 시인의 마음이 우리 사람 각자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가지 못한 길이 있고 가지 않은 길이 있습니다. 가지 못한 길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주어진 것이고 가지 않은 길은 내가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절대 주권으로 주신 것과 나의 선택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뮤지컬 서편제 보게 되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살다 보면 사라진다. 이것은 삶은 사는 게 아니라 사라지는 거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주신 것과 나의 선택 사이에서 사라지는 삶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진리에 대해 이연령 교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이엘케이, 이 아이엘케이라는 그 앞쪽에 그 빈 공간 안에 글자를 넣어서 만드는 문제를 예화로 드셨는데, 아이엘케이라는 그 앞쪽에 빈 공간에 M이라고 하는 글자를 집어넣게 되면 밀크가 되죠. 엠 아이 엘 케이. 그런데 그 빈 공간에 M자를 집어넣지 않, 집어넣지 않고 S자를 집어넣게 되면 에스 아이 엘 케이, 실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삶이란 결코 결국 이런 빈칸 메우기와 같습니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는 운명처럼 주어진 아이엘케이라는 문자가 있고 그 앞쪽에는 마음대로 자신이 써 넣을 수 있는 자유로운 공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공백을 마음껏 사용할 때 삶을 활기차게 도전적으로 멋지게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채워진 부분보다 자유로운 공백, 빈 공간에 우리의 남은 생의 시간을 한번 집중해 보면 어떨까요? 부모님, 자라는 환경, 재능, 외모 이런 것들은 나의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입니다. 이것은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그 의미를 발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 성경은 우리에게 로마서 팔 장 구 절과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만의 주권이 있다. 한번 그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쓸 그릇으로 하나는 천이 쓸 그릇으로 만들 권한이 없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과 나의 선택 사이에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시간은 창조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은 선택할 수 없지만 사위는 고를 수 있다라는 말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선택하며 살아야 하는 길이 있다는 뜻입니다. 어제의 선택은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오늘의 선택은 미래의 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소설가인 장폴 사르트르는 선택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Life choice between birth and death. 삶은 출생과 죽음 사이의 선택이다. B와 D 사이의 초이스, 선택이 있듯이 탄생과 죽음 사이에는 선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다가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선택 가운데 늘 나의 죽음을 기억하며 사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